음, 밑에 자막으로 처리해주세요. 이 의견은 엠씨 햇니껴 개인의 의견입니다.
네. 개인. 네, 이 번 넘어갈게요. 근무 중에 혹시나 다치거나 장애가 생겨도 교정본부에서 유공자로 인정해주거나 치료비를 지원해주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들었는데 혹시나 이게 사실인가요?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 공상 처리가 되는 것 같은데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습니다.
혹시나 아시는 내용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솔직히 관련 부상을 입으신 분들을 이제 의료과나 총무과에서 담당하게 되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는 바는 없고요. 개략적으로 알고 있는 거는 일단 업무를 하다 다치면은 이제 공가를 쓰게 됩니다. 이제 공가를 쓰게 써주고, 그리고 매년 초에 이제 보험을 들어요. 단체 보험을 드는데 부상을 입으면은 그 단체 보험에서 이제 다 처리를 해줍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단체 보험 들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제 개인 보험을 드는데, 예. 그 보험에서 결국 다 처리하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뭐 혹시나 뭐 그, 그 근무를 하다 다치더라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다치더라도 그 정도는 다 커버가 되니까 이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죠?
네, 그거는 그리고 사실 제가 근무하면서도 뭐 장애, 장애가 생기거나 이런 경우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사실 그 정도까지 음, 그런 일은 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렇게 위험한 직업은 아니죠.
아, 네.
<laughs>
저희 교정직 그렇게 위험한 직업이 아닙니다. 정말 좋은 직업입니다. 세 번째 질문 넘어갈게요. 요즘에 인권이 굉장히 중요해지면서 재소자들, 수용자들이 사소한 규정을 어겨도 교도관들이 눈 감아주거나 아니면 못 본 척하는 경우가 많다고 다른 현직분들께서 글을 올리신 걸 봤습니다. 왜냐하면 규정을 따지려고 들면 수용자들이 오히려 고소고발을 하고 교도관들을 폭행해서 교정본부 차원에서는 교도관에게 지원을 하거나 공권력을 강하게 압박하는 걸 지지한 대신에 수용자가 다치는 걸 더욱 걱정하는 모양새가 있어서 소극적인 교도관들이 많아지고, 많아지고 있다고 들었는데 인터뷰하시는 현직자분들도 공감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뭐 요즘에 특히 얼마 전에 법무부 장관이 뭐 지금 뭐 수용자 인권에 대해서 통렬한 우리가 반성을 해야 된다고 해서 조금 말이 많고 있는데, 지금 그 문제 때문에 지금 앞으로 아마 좀 근무가 좀 힘들어지지 않을까. 최근 같은 경우도 이제 보호장비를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도 이제는 사유, 사유 같은 것도 이제 왜 사용하는지, 그리고 그 사유가 없으면은 바로바로 풀어줘야 되고 하기 때문에 함부로 사용도 잘 하기 힘듭니다. 근데 앞으로 좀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수용자가 이제 규정을 어긋나거나 이제 뭐 폭, 뭐, 타, 타 수용자나 이제 직원들 폭행 사고가 일어나도 아마 사용하기가 그렇게 앞으로 좀 쉽지 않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앞으로 힘들어질 것 같네요.
일단은 그런 극단적인 일이 생기기 전에 현장 직원 선에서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사회에서 이제 다른 직업을 하다가 특히 서비스 업종을 하다가 이제 교도관이 되신 분들은 그런 극단적인 일이 생기기 전에 알아서 잘 처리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사람에 대해서 잘 아니까 스트레스도 덜 받고 무슨 짓을 하려는지 잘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사람의, 사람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지금 질문하신 그런 부분에 쪽으로 이제 점점 추세가 기우는 것, 기울고 있다는 것은 좀 사실이고요. 또 뭐 추세가 그렇다고 뭐 우리가 하던 게 또 막 한꺼번에 바뀔 수도 없는 거고요. 뭐 요지는 결국 일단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그런 직업이기 때문에 당장은 이제 뭐 사람마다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음, 네네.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태초에, 태초에, 그러니까 처음부터 교정직을, 교정직 공무원으로 들어오신 분보다 사회에서 이것저것 해보시고 이래저래 굴, 구르다가 오시는 분이 훨씬 더 만족도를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가끔씩 힘들 때도 있었는데 밖에서 오신 분들 얘기 들으면 밖에 나가면 더 힘들다고, 이거는 뭐 일도 아니라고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현재 보면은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근무자마다 근무하는 방식이 다르다고 생각해요. 진짜 일선에서 수용자들을 다루고 통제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머리도 많이 써야 되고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또 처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뭐 사랑으로 감싸라는 이제 뭐 교정본부장님의 말씀도 좋지만 이왕이면은 교도소의 규칙을 지킬 수 있게 좀 더 강화된 공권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나왔기 때문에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요. <laughs> 어쨌든 뭐 일선에 계시는 교도관분들 정말 존경하고 고생이 진짜 많으십니다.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밑에 자막으로 처리해주세요. 이 의견은 엠씨 햇니껴 개인의 의견입니다.
네. 개인의, 개인의 의견이고 현재는 저는 얘기할 수 있어요.
<laughs>
뭐 수용자가 밤에 난동을 피워가지고 이제 거기에 이제 진압하러 온 직원들 다리를 물고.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선빵 날리면은 누구도 대처를 할 수가 없죠.